금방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시드는 어느 정도가 좋은 거예요? 이거 라운딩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보통은 퍼터 길이로 해서 퍼터 길이 기준으로 오케이를 하자, 컨시드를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해요. 근데 퍼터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퍼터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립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보통은 여기 이제 홀컵에다 얘를 이렇게 댔을 때, 홀컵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요까지를 오케이라고 해요. 요게 이제 100타 언저리를 치는 사람들의 룰이에요. 그러니까 one club 오케이로 하자 이렇게 이제 서로 정하죠. 근데 이제 이게 자기 퍼터잖아. 자기 퍼터. 퍼터가 짧은 사람도 있고 긴 사람도 있잖아. 근데 하여튼 대충은, 그러니까 one club 오케이로 하자라고 하면은 요까지를 오케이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보기 플레이 정도, 90타 정도 가면 요까지를 봐요. 이게 누드 그립 이렇게 표현하고 그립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은갈치 오케이 뭐 이렇게 <laughs> 표현하기도 해요. 은갈치가 뭐냐, 여기가 대개는 스테인레스잖아, 스테인레스. 그러니까 은갈치 오케이 하자 그러면 여기까지를 오케이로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로 보면은 한 80cm 정도 되는 기준이고, 80cm. 요렇게 보면 요 거리가 한 60cm 정도, 여기가 이제 80cm 정도 되는 거고, 요거를 한 60cm, 5, 60cm 정도 되는 거죠. 7, 80cm 정도 되는 거. 요게 이제 조금 상급자로 가면 이제 요런 거를. 그 다음에 컨시드 없이 하자. 뭐 이게 프로들의 룰이라는 거는 사실은 concede가 없는, no concede죠. 네. 그래서 되게 상식적으로 보면 초보자들은 요 정도 범위 내에서 100타를 넘어가면 사실 이것도 의미 없어요. 워낙 뭐 많이 치고 다니니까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컨시드 컨시드 이러고 가는데, 조금 이제 제대로 타수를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 1차적으로는 여기 one club 전체의 길이로 오케이를 하자. 그 다음에 조금은 누드 그립으로 하자. 근데 타수는 되게 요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골프장을 가보면 이렇게 돼 있으면 핀 있는 데다가 그냥 이렇게 원을 그려놓은 데들도 되게 많아요. 그죠? 원을 표시해 놓은 데들도 많아요. 그건 뭐냐면, 예.
그게 컨시드인 줄 알아요.
그게 이제 보통은 없는 골프장도 많죠. 근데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는 요 안에 들어가면 concede로 하자는 게 되게 요 정도 범위예요. 요 정도 범위. 그래서 그걸 아예 그냥 표시를 해놔 가지고, 이건 뭐 자기들 진행 때문에 그렇죠. 진행 때문에.
예, 우리나라에 독특하게 이제 컨시드 룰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미국 같은 데는 보면 하루에 한 30팀, 4명 기준으로 봤을 때 30팀에서 40팀 들어와요. 근데 우리나라 골프장들은 시즌 되면 하루에 100팀, 막 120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널널하게 뭐 앞뒤 팀 다 안 보이고 널널하게 라운드를 할 수 있는 구조죠. 근데 이게 100팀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이거 400명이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18홀 기준으로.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진행을 위해서 이 컨시드라는 룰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컨시드 문화가 아주 보편적인 문화로 자리 잡고 있는 거는 대한민국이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컨시드가 어느 정도가 좋은가라는 걸 상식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된다. 그리고 그린에 표시가 있는 경우는 그 표시에 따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셨죠?